저기 있다. 왔다. 내일 일가니까 소세지, 스팸, 베이컨 다 삶아가지고 김치, 양파, 두부, 양념장, 육수 붓고 끓이겠습니다.
We each get our own.
이거를 여기다 찍어 먹은 거야.
Yeah, I'm just I'm just following around to see another camera. We got a little slower, but that's part of the game. We have our busy days.
오, 잘 먹겠습니다. 어, 오케이. <laughs>
What is this one?
It's like a spicy mayo or something.
Spicy? Oh, there's like, I'll give you one, Linda.
Oh. Are there bean sprouts? Is that what it is?
음,
I don't know.
음. 아, 면이 이 안에 이렇게 양배추랑 베이컨이랑
이건 매콤.
There's some sauce if you need it.
소스 원하면 아빠 드려. 셀도 택으라고. 소프트 면이었지?
Oh.
Crispy 면 먹어보자. 어, 맛있다.
중국 스타일이네.
이 소스 맛있고 이거 찍어 먹는 거 특이하고 맛있어. 다 맛있어. 밥 먹고 바로 옆에 인생 네컷 있어서 이거 찍으러 왔어요. 오랜만에 가족 모인 김에. 사진 찍어. <laughs> 그냥.
Wait, wait, we put this back.
오. 봐봐, 얼굴 봐봐. 아, 춤추세요.
에?
<laughs> 찍자, 사진 찍자.
사람 오늘도 많.
It tastes like no but
어때?
맛있어?
고소하지?
It's not that
우와. 자! 나 뽑았어요! 기념으로 너무 좋아요. 갑니다. 김치가 맛이 없어서 김치볶음 해놨고, 오징어 볶음, 계란말이, 여기다가 돈가스만 튀겨놔서 내일 에어프라이어에서 돌려 먹으라고 준비해놓고, 돈가스 튀겨놨는데 이거 내가 식혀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을 거거든. 네. 그거를 그냥 저 프라이팬에 살짝, 응, 세 명이 이거 하나씩 먹으면 되고.
아, 잠깐만.
김치가 맛이 없어가지고 김치 볶아놨어. 볶은 김치고 멸치, 오징어, 계란. 계란 계란 potato 샐러드, 비빔냉면, 물냉면.
potato salad. 물냉면.
메인이 매일 제일 나중에 나오네.
살얼음이 있어야 돼.
아하, 살얼음이 없네요.
네, 맛있게 드세요.
어, 그거 버지니아도 있었는데?
박수 뭐야?
만두랑 김밥.
원해? 엄마.
Crispy. Where did you, where did it come from?
뭐가 좋아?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불어 불어 불어.
오케이.
같이. 하나, 둘, 셋.
같이. 오케이.
예.
오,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Yeah.
와, 애쓰네. 맛있겠다. 냄새 진짜 좋은데? 오, 오, <laughs> 맛있겠다. Ready?
Jiggle jiggle.
고기만 오면 돼. 고기 썰고 있어.
오.
오.
Oh, it's too cooked. It's overcooked.
이거 엄마 많이 익은 거 엄마 먹을게.
No.
괜찮아. 엄마.
Looks very good.
어.
No, this one's overcooked.
Overcook 엄마 좋아해.
This one's also overcooked.
<laughs> 괜찮아. 다 overcook 다 좋아해. 이거 썰어봐.
No, not no.
<laughs> 어, 그거 overcook 아니야.
It's pink. It's pink.
가운데는 overcook 아니야.
It just it just I like this this.
끝에를 엄마는 어. 빨리 와서 먹어. 음. 아니, 너무 맛있다.
음, 좀 다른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음.
호강한다, 그지? 고마워. 수고했어. 이것도 맛있어. 되게 맛있어.
산 거예요.
어, 그니까.
우리 직접 만들어 보라 그랬는데 그냥.
너무 시간 오래 걸리지. 이거 맛있어. 소, 소야 볶음, 김치, 계란말이, 순두부찌개. 밤 아홉 시에 먹는 아들과 며느리 야식. 이태리에서 사온 파스타면으로 애들 남편이 점심 해준다고 꺼내놨고, 이거는 맛살 계란수. 와우, 대박이지?
Yeah?
아, 맛있어. 한 입 먹어봤어, 나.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요.
<laughs> 맛있지?
너무 맛있어요.
면 잘 <laughs>
엄마, 엄마 먹어볼래?
오,
먹어봤어.
완전 맛있어요.
많이 먹어.
하나도 안 느끼해요. 맛있어.
But there are celebrities who are like their dating coaches.
유튜브 아니에요.
So I think for like thirty or
아니야. 손, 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서.
person, like the single person, and
얼굴을 안 찍어주세요?
얼굴을 안
have like a steak, but they want their.
I don't know. It just felt kind of proper.
There's not really.
Cause like I just started coming to church and
I don't know if there's a an incentive for that. Wow. Just to
오.
maybe two.
이건 멋있게.
예쁘게 해놔야 돼.
괜찮아.
이거 너무 예쁘게가 아닌데? 예쁘게가 아닌데?
Bible.
아니 이거 탄수화물 안 먹는다 그러겠지? 그냥 No carbs.
I'm dieting.
Oh, no carbs. Sorry, sorry.
No carbs.
음. 내일 한번 애들 먹을 때 쫙 팔팔 끓여서 먹으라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간 봤는데 맛있습니다. 이제 열 시 다 돼가는데 저도 씻고 자야 되겠어요.
Real.
어,
But he lives by himself.
Tuna tartar.
Right now, well,
몰라.
한 일곱 명 데리고 오면 일곱 개 된다.
조금이다.
Calamari. 내가 얘기했잖아. 다 조금 조금씩 나오니까 이것저것 먹어봐. 음. 어, 뜨거워. 오징어. Favorite. This is my favorite.
요건 사진 찍어야겠다.
Garlic. 이 빵을 여기다 찍어 먹으면 맛있어. 문어. 문어입니다요. 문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여기서. 와.
tastes like 순두부.
순두부 맛 난대.
순두부? 감자. 김치볶음밥, 계란탕, 감자. 우리 며느님 점심 차려놨습니다. 그리고 이거 우리 좋아하는, 이거 우리 좋아하는 빵.
여기 있으세요. 봤어요. 언제 또 사오셨어?
나 아까 한 입씩 먹고 운동 가기 전에 먹었어.
왜 그러니 너? 나한테 왜 그래?
아, 너무.
아, 나 마지막 날에 잘 보이고 싶어. 아, 너무.
그러는 너나 이거 찍고 있는 나나 웃기다 진짜. 에피타이저 먼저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비행기 delay 돼서 한 끼 더 먹고 가네. 지전 준비. 메인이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라드리겠습니다.
김치 좀 맛있네.
맛있어? 빨리 먹고 김 챙기고 나가야 돼.
음! 왕이랑 맛있어요.
음. 오늘 아주 good이었어요. 빠뜨린 거 없어.
안녕히 계세요.
우리 응, 곧 보니까.
곧 봐요. 우리 뉴욕에서 봐요.
그렇지, 그렇지. 뉴욕에서 봐요.
뉴욕에서 멋진 뉴욕에서 봐요.
기다려봐요.
수고했어. I love you. 네. 저 앞으로 가야 되나 보다.